프로젝트를 틀어놓고 강의를 듣는다라고 해요. 스피커를 듣고 강의를 듣는데 직원분들한테 알려서 또 직원분들이 또 초대랑 관심을 갖게 됐다라고 해요. 맞나요? 네, 저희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에는 사진. 아,
멋있어요.
다시 빼고.
빼고.
네. 오래 봐야 되니까. 네?
손 한번.
네, 안녕하십니까. 그 랑안에서 사업하고 있는 서영준입니다. 네, 반도체 보시면 제 스폰서님은 이시연 사장님이시고요. 단일 스폰서님은 전지현, 박지현 사장님이십니다. 네, 너무 오래, 오래 보여주면 질리니까 넘기겠습니다.
안 질려요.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회사의 책상이고요. 어, 저는 이십 년 정도 의류회사에서 어, 생산 엠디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책상이 이 정도의 복잡함이 있고, 어, 하루 종일 숨을 쉴 수가 없을 정도로 바쁩니다. 음, 성수기 때는 이거의 한 세 배 정도의 잡지가 책상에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십 대 초반부터 지금 이십 년 동안 거의 이런 사이클이 이어졌고, 제가 항상 마음속에는 내가 한 것만큼의 일의 대가를 바라고 있었는데 직장인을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던 중에, 어, 시연 사장님이 저한테, 어, 컨택이 들어왔는데, 어, 이 년간 거절하다가 이제 꿈에서 나타나가지고 제가 뉴스킨을 왜 해야 되는지를 이유를 말해주고, 어, 겁을 먹고 와서 이제 어, 강의를 한번 들었습니다. 그 후로 조금 더 이제 알아보게 되었고요. 어, 지금 이게 현재 제가 너무나 존경하고 있는 이제 김범준 사장님의 강의를, 어, 제 일대 파트너 사장님이십니다, 이분이. 네. 아, 아, 프로젝터에 이제 틀어놓고 들어봐라. 이제 들어보면 길이 보인다. 이제 성공학, 성공학 강의를 이제 제가 한 사월부터 한 백 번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네, 백 번 들으니까 이제 거의 레퍼토리를 외울 정도로 되셨습니다. 근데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들어보십시오. 이제 구십구 년에 나온 강의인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너무나 와닿 진리에 너무나 근접한 강의인 것 같습니다. 강추합니다.
네.
네.
어, 초대를 저는 회사 직원, 이제 제가 회사원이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주변인이나 회사 동료들, 후배, 그리고 친구, 또 지금 일대 파트너, 같은 부서입니다. 네. 그래서 초대를 좀 많이 하게 됐고, 이 나온 중에 세 사람이 저와 지난 칠월 랠리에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면은 좀 꾸준히 오는 분들이셔서 되게 개인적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몬하고 이제 전달하는 거, 뭐 자리를 막론하지 않고 술집 가서 카페 가서 데몬하고 보상 풀고. 어. 이거는 이제 중국 광저우에 가서 이제 뉴스킨을 전달한 객이고요. 술집 가서 이제 메뉴판 뒤에다가 비즈니스 일기를 쓰는 객입니다. 이게. 어. 아동복 매장에서 이제 그 홀드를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그 타도 뉴스킨을 외치던 그 부서 사람들한테 물미 데몬하고 친구한테 이제 이렇게 해서 전달하고요. 이게 이제 광저우 가서 카페 앉아가지고 그 대상자한테 데몬하던 그 사진입니다. 회사 디자이너들 모아놓고 샘플실에서 데몬을 하고 비누를 먹으니까 다들 도망가더라고요. 이렇게. 네, 도망을 쳐가지고. 그래서 그래도 되게 데몬을 보여주니까 상당한 긍정적으로 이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데몬의 힘이 대단하다라고 느꼈습니다. 제 일 대 파트너를 이제 사무실 와서 이제 퇴근한 순간이고, 이 파트너를 recruiting 함으로써 그 하위 라인이 지금 되게 어마어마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분의 이제 일 대 파트너신데, 만약에 제가 이분한테 줄자를 하지 않았으면은 아마 저는 지금도 되게 홀로 외롭게 사업을 하고 있을 거예요. 분명 이분은 저희 거래처의 대표님이신데 오다를 받으러 왔다가 오다 하나 주면은 뉴스킨을 쓰겠다 그래가지고 오다 한 개 주고 지금 라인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만약에 여기서 섀도우 플랜이 좀 힘드신 분이 있으시면은 그냥 종이에 대고 십자가를 그냥 딱 긋고 그냥 E 뭐 B S I 딱 긋고 시작을 하세요. 만약에 알파벳 틀렸으면은 그냥 한글로 쓰십시오. 그냥 직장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그분들은 모릅니다. 저희만 알 뿐이지. 사사분면을 저희가 뉴스킨을 하기 전에 아시던 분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아무도 모릅니다. 저희만 압니다. 이거는. 그래서 하고 줄자를 자르니까 현실로 이게 수치가 보이니까 되게 공감을 많이 하시고, 그거에서 그럼 내가 뭘 하면 되냐? 그래서 이제 소소보상을 바로 푸니까 어느 정도 되게 뭐 성과가 많이 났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사사분면을 저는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편이거든요. 스타트에. 이분의 다음 다음 라인이 이분이십니다. 같은 사무실에서 계신 분인데 지금 중국 대련 쪽에서 지금 또 라인을 키우시는 분이고요. 이분이 이분의 언니십니다. 갈바닉으로 한쪽을 풀어드렸더니 백팔십 도하고 갈바닉하고 바디바에서 천 포인트가 그 자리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엘오아이를 칠월달 마감을 포기했었어요. 사실 포기했었는데 여기서 하루 만에 해서 제가 칠월 마감을 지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우리가 보여주고 행동을 왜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계기였고요. 그래서 이분은 지금 너무 제품에 홀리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분은 지금 그래서 팩 하시고 지금 이제 아이롱 하셔야 된다고 이거 아이롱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안 지우시더라고요, 팩을. 그래서 그냥 하세요 그러면 제가 했죠. 이렇게. 그래서 카톡이 왔는데 비누의 좋은 점 뭐냐 그랬더니 뭐 머리 감고 샤워했는데 너무 좋다. 아, 예. 아, 보였네요, 이게. <laughs> 보였네요, 이게. 그래서 이분은 그리고 바디 갈바닉을 했었는데 너무 좋다고, 뭉쳐있었는데 아프지도 않고 손으로 만져도 되게 매끈했다. 그래서 역시 뉴스킨의 제품의 힘이 다시 한번, 어, 위대한 거를 느낄 수 있지 않았나 해서 감동 먹었습니다. 저도 솔직히. 그래서 그분이 다시 지난주 강의를 오셔서 들은 거였거든요. 불과 첫 데몬을 하고 강의까지 걸린 시간이 정확히 일주일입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모든 그 파트너 사장님들 모여서 식사한 게 엊그제였고요. 그래서 되게 이 한 분으로 인해서 이 세 분이 나타나고 그 아래에도 지금 오늘도 가입을 한다고 과천으로 오라고 했는데 제가 오늘 바쁘다고 해서 못 갔습니다. 그래서 가입이 되고 성과가 나고 제품이 유통이 되고 그래서 너무 감동적인 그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립니다. 팀명 삼이공사는 제가 지은 건데요. 삼 년 동안 이십 시간 활동, 네 시간 수면, 이거를 제가 얘기를 하니까 다 그동안 즐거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즐거웠고 다음에 보자. 그래서, 그래서 뉴스킨은 제가 뭐 알지도 못했고 그리고 너무나 동떨어진 곳이었고 다단계라는 인식이 너무 강했었는데 어, 막상 해보고 하니 뭐 핀이나 수익과는 별개로 사람이 바뀌고 그리고 제 스스로가 인간이 된다는 거에 정말 최근 스스로에게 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하는 행동과 이 누구한테 이걸 인생을 논하고 인생 코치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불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지금 뭐 경험은 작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어 정말 비전을 줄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는 어, 서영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